오늘이 오늘이 어, 오늘이 이제 미인 이 공연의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이고 저녁 공연이 또 있고 낮 공연이 늘 했어요. 이런 걸 왜 저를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어쨌건 오늘 이제 이 마지막 공연을 한 배우가 넷이 있어서 간단하게 네, 조금이라도 뭐 저희 맡은 소감을 들려드리도록 할 텐데, 네, 그러면 먼저 네, 네, 제이민 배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일단 아 진짜 안 울 줄 알았는데 안 울려 그랬는데 <laughs> 어, 여름 뜨거운 여름부터 연습을 시작해서 이렇게 추운 겨울까지 저희 배우, 스태프 모든 분들이 정말 행복한 시간을 함께 했어요. 그, 그걸 완성시켜 주신 분들이 이제 발걸음을 옮겨주신 여러분이고, 저희가 행복하게 준비하고 공연한 만큼 여러분도 그 행복감을 어, 받아가셨었으면, 가셨으면 너무 어, 감사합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강호, 강호역 나오, 아이고 참 강호 <laughs> 네, 강호 역의 윤은호입니다. 음, 어, 저희가 공연을 하는 동안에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객석을 채워주신 거는 오늘이 저는 처음이에요. 근데 저는 항상 공연을 하면서도 모든 일들을 하면서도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무언가를 한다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다고 저는 항상 믿고서 항상 매사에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결과가 사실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희 공연을 봐주시고 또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시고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는 저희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또 좋은 스태프들과 좋은 회사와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정말 이렇게 구분 없이 배우들, 스태프들, 이렇게 컴퍼니랑 다 같이 이렇게 친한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정말 저희 사이좋게 잘 지냈고 그 덕분에 저도 참 모자라지만 이렇게 다 채워주셔서 이렇게 좋은 무대에 서서 공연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때에 발걸음 해주셔서 저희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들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것이니까 그동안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벌써 막공이라니. 아, 아직 총막이 저녁이 또 남아있지만 이렇게 세미막을 하게 됐는데, 아, 은호가 얘기했듯이 이렇게 좋은 컴퍼니, 그리고 좋은 제작, 그리고 모든 팀들이 너무 직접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무대에서 배우들 간의 케미라고 그러잖아요. 그 호흡이 정말 잘 맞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아요. 이런 팀들을 만나서 이렇게 한 거의 한 세 달 가량을 이렇게 공연을 하는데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어, 아픈 시대 얘기를 했었지만 희망이 있었고, 지금 우리가 또 지내는 이 시기가 조금의 힘듦이 있지만 앞으로 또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공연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미막에 많은 분들이 진짜 이 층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정말 이 많은 사랑 잘 간직해서 또 지내겠습니다. 너무너무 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 홍두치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어, 제가 그래도 오랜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같이 하는 배우들 중에 나이가 굉장히 많은 편에 속했어요. <laughs> 네, 근데 참 이렇게까지 극장에 오는 발걸음이 즐거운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항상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왔고, 아까 다 누구 지금 여기서 차례대로 말했듯이 정말 회사도 너무, 회사 뭐 직원분들, 대표님 너무 좋았고, 스태프들도 다 뭐 어느 팀 빠질 거 없이 스태프들도 다 너무 친했고 너무 좋았고 배우들도 너무 친해서 이렇게, 어, 영수 형 말처럼 이렇게 친한 이 케미가 조금이나마 이 공연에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때론 조금은 뭔가 방해가 됐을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이 열 번에 한 번이면 아홉 번은 <laughs> 그래도 뭔가 이런 훨씬 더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너무 즐거웠고, 음, <clears throat> 뭐 글쎄요. 막공 인사라고 할 때마다 감사하다고만 너무나 여러 번 말할, 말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당연히 감사하고, 원래 당연한 걸 이렇게 표현을 하면 할수록 좋다고 하니까 진짜 감사하고, 진짜 감사하고, 정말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어, 다 꼭 건강하시고 꼭 행복하시고, 음, 또 언젠간 저희들이 네, 같은 무대에도 설 수 있길 바라며 그때도 응원 부탁드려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오늘 이렇게 많이 자리 메꿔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백예은 배우랑 김윤하 배우는 저녁 때 할 거예요. 네, 왜냐 한 번 더 나와가지고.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앵콜곡을 한번 해볼까요? 뮤직 큐!
여러분, 저희 오늘 공연 즐거우셨어요? 즐거우셨으면은 아, 카메라 쳐야 되니까 박수 쳐주세요! 이야, 우리 하루만에 와서 오신 여러분들이랑 우리 배우분들이랑 스태프들이랑 회사랑 아주 엄청나지?
엄청나다! 헤매이는 사나이, 떠도는 사나이, 햇빛 쏟아지는 지평선 바라보며 꿈을 찾아서 마치 헤매이다 대답도 하지 않네 떠도는 사나이. 밤이면 밤마다 기타 치면서 사랑의 노래 들려주네. 오, 사랑이 떠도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 밤이면 밤마다 기타 치면서 사랑의 노래 들려주네. 오, 사랑이 떠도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
나무 가지 사이에 바람 불어가면 어디선가 들리는 그대 목소리, 저 산 봉우리 위에 움직이 오는 하얀 구름 속에.